어젯밤 새벽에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하면서 개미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90K대로 떨어졌는데, 자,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100K 아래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무빙에 개미들은 쉽게 매수를 못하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매집을 조금씩 해나가셔야 되고, 이런 무빙들이 이 지난 3월에도 똑같이 있었습니다. 이때도 순식간에 마이너스 14%가 빠지면서 개미들에게 공포를 주고 그대로 연일 신고점 갱신을 하는 그런 무빙을 보여줬습니다. 똑같이 저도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폭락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겁먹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을 잡으셔야 됩니다. 비트의 급락에도 잘 버티고 alt들은 반등도 컸습니다. 왜 잘 버티고 있는지 이 분위기를 여러분들은 빨리 캐치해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전과 같이 도지, 미나처럼 단기적으로 50% 이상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원동력이 있을 만한 코인을 비공개 코인으로 한 가지를 올려놨습니다. 지금 충분히 급등 가능성이 보이고 제가 올려드렸던 이 첫 번째 코인과 굉장히 흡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떤 코인인지 이 알트코인 리포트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15,000명까지 구독자분들과 25년도 함께 하겠습니다. 단기간 만에 9%가 빠지면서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하지만 어제 제가 조심해야 된다, 이 영상에서 지금 50, 60대 노후 자금들도 들어오고 신규 계좌 개설이 50%가 급증을 했다는 것은 눌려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물론 저도 여기까지 빠질 거라는 것은 예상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렇다면 미련 가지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시장을 다시 보면서 천천히 복구해 나가면 됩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가장 위험한 게 이 뇌동매매거든요. 사람이 잃게 되면 뇌동매매를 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 타이밍이 지금이라고 생각이 들고, 결국 이런 데서 이제 고레버리지를 들어가게 되면 결국 아래로 또 빠집니다. 이때 청산 당하고 다시 말아 올리겠죠. 여러분들은 이런 자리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이런 자리들은 제가 작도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거든요. 자, 아래에서 내려왔던 이 추세선에서 아마 여러분들은 이런 자리들을 기다리셔야 될 겁니다. 그게 한 97K 정도 되거든요. 그게 시가와 맞물리는 자리이고, 물론 이 자리까지 안 줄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차트가 그려나가는 걸 보면서 진입하면 되고, 1차적으로 지금 현재 진행 상태에서 보는 자리는 97K 정도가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도 이전부터 그어놨던 채널의 하단을 지금 정확하게 찍었거든요. 물론 여기서 잡은 사람들은 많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마감봉 자체도 이전부터 그려놨던 이 추세선의 하단을 맞았고, 여러분들이 작도만 잘 참고해도 이런 자리들에서 진입해볼 만한 근거가 충분히 생기거든요. 힘들게 여러분들 그려놓을 필요 없이 작도 sharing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매할 때 보통 모니터 두 개 켜놓고 하잖아요. 하나는 이거 옆에 켜놓고 하나는 거래소로 이거 보면서 매매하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작도 sharing은 저희 공식 채널로 트송 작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구독자인 것을 확인하고 입혀드릴 것이고, 이 텔레그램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및 좋은 자리 있으면 이런 식으로 타점 자리까지 알려드립니다. 익절 자리까지도 제가 말씀드리니까 텔레방과 작도 받아보시면서 크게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작도들만 잘 참고해도 웬만하면 손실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고 이 자리에서 저항이 나왔듯이 이 사이사이 이 라인들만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습니다. 물론 이런 거 한 방 맞으면 많이 아프겠죠. 그래서 우리는 큰 고배 막 50배 60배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런 것만 피하면 사실 이런 무빙에 청산도 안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중 지켜가면서 원칙을 지켜나가시면 이런 큰 하락에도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무빙들은 보통 새벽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절대 수면 매매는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나 하더라도 한 방을 좀 꿈꿔보고 싶다 그러면 스탑 로스는 확실하게 걸어놓고 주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것들이 다 원칙에 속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으면 이 선물 시장에서 살아남기 힘듭니다, 여러분. 현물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저점에서 현물 담고 계신 분들은 뭐 괜찮으시겠지만 어쨌든 단타, 뭐 전업 트레이딩을 꿈꾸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원칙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배고프면 밥을 당연히 먹어야 되는 것처럼 이것은 당연히 지켜내야 되는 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지금 100K 아래로 내려왔는데 지금 이 구간은 최소한 이번 사이클 동안은 100K 아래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괜찮은 자리가 이런 자리가 나오면 강력하게 매수해볼 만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희한하게 어제는 또 미증시에 별다른 소식은 없었습니다. 아시아 시장 또한 어떠한 소식이 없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혹시나 이번 무빙이 또 이 계엄령 때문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러는데, 자, 어제부터 비트를 운전한 건 이 코인베이스 쪽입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에서 나와 있는데, 즉 미국 형님들의 어떤 장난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소신 발언 한번 하자면 지금 이 100K 위로 이 매물대까지 올라오는데 저는 2일 정도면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큰 돈들은 제가 언제 어디서 들어온다 그랬죠? 이런 쌍바닥 라인이 나왔을 때 이런 곳에서 들어온다 했잖아요. 여기 나오면 이런 식으로 상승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자, 하지만 쌍바닥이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 아니라 여기서 반등 나와도 쌍바닥이고요, 여기서 나도 쌍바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자리들을 기다려야 되고, 제가 그런 자리들은 텔레그램에 지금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브리핑을 하면서 이 자리를 공유해드렸거든요. 가격과 이런 것들은 제가 작도에 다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도와 이 텔레그램 꼭 들어오시길 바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매물대까지, 즉 한 103K까지는 한 이틀이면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겠죠. 기대해 주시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3월에 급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비트코인들이 많이 올랐습니까? 바로 이 AI alt의 달이었거든요. 이때 AI 관련 뭐 렌더, 니어 프로토콜 등등 비트 30% 먹을 때 200%, 500%에서 먹었던 그런 시즌이었습니다. 3월달이. 자, 저는 이때의 기억이 확실하고 지금의 비트 흐름과 alt의 흐름, 수급, 반등 분위기를 종합해 봤을 때 단기 포트폴리오는 무조건 지금은 알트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려드리는 이 알트코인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절대 알트코인 비중을 많이 담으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저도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이 70%고 나머지 30%가 알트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알트코인으로 큰 반등을 먹고 기대하는 사람 많은데 아래에서 잡은 게 아니라면, 예를 들어서 알트코인이 이런 데서 잡은 게 아니라면 4848을 하셔도 됩니다. 알트코인 그런 식으로 가져가야지. 그리고 이 계엄령 빔처럼 비트는 가만히 있는데 알트코인이 마이너스 60%, 70%까지 빠지는 게 한 번은 더 옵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 21년도 불장 때도 17년도에도 가만히 있다가 알트코인들이 작게는 20%, 30%, 많게는 60%씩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경우가 불장 내내 두세 번 정도는 꼭 있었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은 알트코인을 비중을 100 중에 비트가 70, 알트는 30으로 나누셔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코린이 분들은 거의 다 100% 알트코인에 풀매수를 하거나 이 비중 70이 알트코인인데 이 매매를 좀 오래 해보거나 좀 고인물들은 절대 이렇게 안 합니다. 비트가 70이고 알트가 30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결국 알트코인에 이런 식으로 몰빵을 하게 되면 이렇게 초치는 말씀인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결국에는 다 물립니다, 여러분. 왜 비중을 30%만 담으라는지 그때 가보면 알게 됩니다. 지금 어차피 제가 비중 조절해라, 풀매수 하지 말라고 해도 다 풀매수 할 겁니다. 늘 그랬으니까요. 21년도에도 똑같았습니다. 근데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비트코인을 70% 비중을 두고 30%만 알트코인에 투자합니다. 그래야 안전하거든요. 뭐 잔소리 같지만 새겨 들으실 분들은 새겨 들을 것이고 알아듣는 분은 알아들으실 겁니다. 알트에 대한 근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이 수급에 달려 있습니다. 자, 트럼프 당선과 SEC 분위기 변화가 지금 알트 시장에 이런 식으로 FOMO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고점 위로 넘어왔죠. 그만큼 알트 시즌이 맞긴 하다. 자, 이 정도로 왔는데 지금 리플이나 도지를 산다? 말도 안 됩니다. 제가 저번부터 리플은 이제 사지 마라, 팔아야 될 때지 사야 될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무시하고 리플을 또 계속해서 들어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지금 결국에 물렸거든요. 그거 탈출 지금 하셔야 됩니다. 탈출 안 하시면 다시 마이너스 70% 보게 됩니다. 지금 갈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높은 곳에서 꼭대기에서 사냐 이 말입니다. 갈만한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칼럼에 올려놓은 거, 저희 알트코인 담당 이 조커 트레이더가 올려놓은 것만 봐도 크게 수익 나실 겁니다. 왜 개미들이 하는 짓을 똑같이 하려고 합니까? 그러면 돈 못 법니다, 여러분. 그렇게 리플이나 도지 사지 마라, 팔아라 라고 했는데 결국에 물렸지 않습니까? 제가 한 4번 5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지금 너도 나도 돈 벌었다는 소식에 지금 아쉽고 마음이 급할 겁니다. 하지만 실상은요, 여러분, 지금 아무리 불장이라도 10명 중에 3명만 돈 벌고 7명은 잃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게 2020년도 기사입니다. 코인 부자라는 엄청난 FOMO가 생겨났지만 하락장에 다 두들겨 맞고 겸손해지는 게 이 시장입니다. 결국엔 반복이거든요, 역사는. 자, 왜 이 투자가 힘드냐면, 코인 시장이 힘드냐면 주위에서 다 돈 벌었답니다. 몇백 프로, 뭐 2배, 3배 되고 10배가 되는 사람이 있고, 근데 매우 극소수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소리를 들으면 심리가 어떻게 됩니까? 아, 나도 저렇게 벌고 싶다. 그러면서 이 욕심이 올라오죠. 늘상 얘기하지만 이 욕심이 생기는 순간 돈 못 법니다. 망하는 게 이 시장입니다. 욕심이 생긴다는 건 뭐예요? 풀매수를 하거나 레버리지를 높게 써서 굉장히 위험한 베팅을 한다는 거죠. 확률 낮은 도박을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 투자, 이 트레이딩은 확률이 높고 안전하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욕심이 생기는 순간 확률은 낮아지고 위험한 도박을 하게 된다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 하락장이 시작되고 나면 최종적으로는 절반도 못 건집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금 들떠있고 환희에 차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거고 명심하셔서 나쁠 거 없습니다. 제가 오늘 정리한 alt 리포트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런 코인들을 잡으셔야 되고 이미 많이 오른 코인들은 쳐다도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리플 얘기 좀 그만하시고요. 덜 오른 코인을 보시라고요. 제2의 리플을 찾으시라고요. 아시겠죠? 그런 것들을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주목할 만한 것들만 올려드리니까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실업률 발표가 있죠. 자, 이렇게 높음으로 바꾸면 중요한 것만 볼 수 있습니다. 실업률 발표가 약속의 10시 반에 있습니다. 고용과 금리는 연준이 1순위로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트럼프가 아직 연준에 대해서 크게 태클 걸고 있진 않지만 금리 인하는 무조건 12월에 푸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2월은 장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또 장이 좋다고 해서 또 풀매수 할 겁니까? 그런 소리가 아니라 장이 좋지만 눌릴 때마다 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다만 지금 트럼프가 여러 국가를 상대로 하는 리스크들, 중국, 캐나다, 아시아뿐만 아니라 안 까는 국가들이 없습니다. 지금 이 관세 전쟁은 기업들에게 수익성을 악화시키는 제도잖아요. 불경기는 당연히 비트코인 수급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너무 좋지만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 1월부터 임기가 시작됐을 때부터는 조금 조심하면서 이 분할 매도를 조금씩 진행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미국이 계속해서 crypto 시장의 주도권을 지금 쥐려 하고 있잖아요. 이전에 이 crypto 강국 중국이 대규모 매도를 통해서 시장을 흔든 적이 있습니다. 자, 현재도 중국이 지금 금지되고 있지만 중국 정부도 비트코인 20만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관세 전쟁으로 이 20만 개 비트코인을 던지면 시장을 교란하겠죠. 하지만 22년도 같은 큰 하락장은 지금 당분간 걱정은 안 되는 게 이 트럼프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지켜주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 crypto 대통령, 이 럼프 형이 22년도 같은 긴 하락장이 아니라 좀 하락장도 이때 한 70% 정도 총 빠졌었는데 22년도에 이런 큰 하락이 아니라 하락의 폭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22년도, 23년도 이런 그림으로 계속해서 25년도도 흘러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많이 빠져봤자 뭐 한 30%, 40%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런 그림으로 가는 게 현재까지는 좀 그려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 호재와 악재 소식을 명확히 구별하면서 차트 분석을 통해 확률을 높여 나가야 됩니다. 절대 차트에는 100%라는 게 없거든요. 저도 어제 이 구간에서는 좀 반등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어제 트송 박스도 이 구간쯤이었는데 반등이 나왔지만 야, 이 무빙은 정말 살벌하네요. 순식간에 지금 9%, 10% 가까이 빠졌었는데 이런 것 때문에 한 방에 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큰 막 60배, 70배 하는 고레버리지들은 이런 데서 다 청산당합니다. 절대 이렇게 무식하게는 레버리지 하지 마시고요. 자, 어쨌든 저는 이렇게 높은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최대한 제가 이런 승률을 가져다 드릴 수 있게 제가 서포트 계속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작도 sharing 받아보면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실시간 대응이나 브리핑은 텔레그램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